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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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교리묵상. 네, 오늘 123일째 되는 날 소요리문답 23문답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삼중직분에 관해서 짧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문답 23문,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서 무슨 직분을 행하십니까? 답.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낮아지고 높아지신 두 지위에서 행하십니다. 소요리문답 제23문은 제24문에서 28문의 서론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낮아지고 높아지신 두 지위에서 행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서 행하신 일을 정리해보면 삼중직분으로 귀결됩니다. 그리스도의 삼중직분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것은 왕이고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는 제사장 직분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선지자의 직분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미 구약시대 때 예표되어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했으며, 모세는 특별한 선지자로, 아론은 특별한 제사장으로, 다윗은 특별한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시며 이 세 가지 직분을 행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소요리문답 24문답에서 28문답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며 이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면서 기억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바라면서, 내일은 삼중 직분의 근거에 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납시다. 안녕.